제백오십사 화 무슨 말을 했을까요? 권성동 발 이준석 내부 총질 논란이 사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대정부 질문이 진행되던 이십육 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권성동이 대통령과 문자를 주고받던 핸드폰 화면이 언론에 유출됐는데요. 내용인즉 윤통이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가 바뀌니 달라졌습니다라고 했고, 권성동은 대통령님의 뜻을 잘 받들어 당정이 하나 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기사는 일파만파 삽시간에 포탈을 장악했고, 최근 기류가 좋지 못했던 여당에 또 다른 악재를 얻는 형국이 되고 말았는데요. 일각에서는 권성동이 일부러 유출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있지만, 그 화면을 유출해서 권성동이 얻을 이익을 따져보면 사실 음모론에 불과해 보여요. 사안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우리 우파 동지 여러분들의 신음은 깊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드리려고요. 우선 지난 이십오 일 대정부 질문 때의 한동훈 장관의 활약은 우익 진영의 분명 호재이자 이번 악재에 대한 완충제 역할을 한 것도 사실입니다. 좌빨은 관련 법안 해석부터 사건의 본질을 바라보는 시각까지 자신들의 진영의 유불리에 집착하기 때문에 애초에 근간 자체가 흔들린 적 없는 한동훈 장관 입장에서는 박범계가 아니라 자칭 정치구단 박지원이나 그 옛날 노무현이 살아 돌아온다고 해도 방어가 능히 가능해요. 고로 이번 유출 사건 하나로 정국의 대세를 뒤집기는 부족해 보입니다. 두 번째, 유출된 내용이 새로운 사실이 아니라 이미 암암리에 다 알려진 사실이었다는 점이에요. 대선 기간 동안 분탕질을 일삼고 잠적해버리기까지 하며 불안한 리더십을 보였던 이준석의 경우, 만일 그 때문에 선거 기간 내에 지도자를 바꾸는 강수를 두었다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욱 많았을 겁니다. 반페미 아젠다로만 뭉쳐져 휘청됐을 것이 뻔한 이공삼공의 표심을 장담할 수 없었을 거고, 이준석이 당 밖에서 무슨 짓을 할지도 엄청난 리스크가 되었을 테니까요. 정략적으로 손을 잡았을 뿐 정권을 교체한 이후에도 이준석이 당권을 장악하는 것을 두고 보고 있을 리 없다는 것이 중론이었고, 그런 확신에 가까운 의혹이 그저 공식화되었을 뿐입니다. 저는 헌정사상 당대표가 취임 초기 당정을 향해 양두구육이라는 말을 언급한 것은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본인의 지지세에 기대해 조직에 대한 대응에 유연하지 못하고 입바른 소리나 하면서 당 질서를 흐리는 작금의 행태를 놓고 보면 당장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강단 있는 모습으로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 정부 여당의 연이은 리스크에도 반전 카드가 없는 민주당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낮 열두 시 삼십 분경 개양아치 배우자 혜경궁 김씨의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과 관련해 경찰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는 중인 것으로 알려진 A씨가 경기 수원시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사건이 일어났죠. 전말에 대해서는 수사가 필요한 시점이지만 만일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했던 누군가의 소행이던 아니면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도록 어떠한 압력이 있었던 간에 이번 이슈는 권성동의 유출 사건을 조금이나마 덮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좌파 여러분, 이준석은 권성동이 유출한 휴대폰 내용을 두고 오해할 여지 없이 명확하게 이해했다고 밝히며 그 섬에서는 카메라가 있고 없고에 따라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진다는 식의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으나 중요한 건 그 역시 십일 년 전 전여옥 전 의원에게는 방송에서는 배신자라고 말하면서 방송이 끝나자마자는 폴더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일이 터질 때마다 한결같이 야당 의원들은 이준석의 편에 선다는 겁니다. 이준석은 울릉도의 순박한 청년도 아니고 양두구육의 정치적 비정함 그 범위 밖에 있어 본 적도 없어요. 이준석에게 배신자라는 말까지 들었으니 전전 의원에게는 모욕도 이런 모욕은 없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권성동 하나 지키겠다고 날을 세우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지도부에 더 유능하고 참신한 인물이 들어서기를 원하고 있죠. 이준석이 여의도 국회를 두고 양두구육을 운운했다는 게 경산에까지 알려졌다면 그분은 과연 무슨 말을 했을까요?